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황영웅이 팬덤의 막강한 지지를 받고 있으며 그의 인기는 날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최근 황영웅은 인기 트로트 가수 투표 서비스 트롯스타의 십일월 삼 주차 주간 랭킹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실감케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 주차 트롯스타 주간 랭킹 결과 황영웅은 총 이천오백칠십삼만 천칠백육십이 표를 얻으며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는 이 위인 최수호 천칠백팔십이만 칠십칠 표와 삼 위인 안성훈 천백육십삼만 오천팔백오십팔 표를 크게 앞선 수치로 그의 팬덤의 강력한 응원과 결집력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이 같은 투표 결과는 황영웅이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황영웅의 팬들은 하루에도 수차례씩 트롯스타에 접속해 투표하며 그의 성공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의 응원은 단순한 온라인 투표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오프라인 이벤트와 활동을 통해 가수에 대한 지지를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뒤를 이어 박성훈과 진욱이 각각 오백육십칠만 구천육백사십오 표와 오백삼십오만 육천백오십 표로 사 위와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여자 가수 중에서는 송가인이 팔 위를 기록하며 가장 높은 순위를 차지했고 홍자는 십이 위, 명지는 십칠 위로 뒤를 이었습니다. 송가인 역시 꾸준한 인기를 자랑하며 여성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굳건히 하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 장르가 여전히 남성 가수들에게 인기가 많지만 여성 가수들도 뛰어난 실력과 매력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송가인은 그녀의 특유의 감성적이고 파워풀한 보컬을 통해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령대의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대표곡인 트로트의 여왕은 발매 이후 꾸준히 차트 상위권을 유지하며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무대에서의 열정적인 퍼포먼스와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여성 트로트 가수로서의 강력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트롯스타는 팬들이 직접 트로트 가수에게 투표하여 순위를 결정하는 인기 투표 서비스로 매일 한국 시간 밤 열 시에 실시간으로 집계된 투표 결과가 초기화됩니다. 이를 통해 일간, 주간, 월간 랭킹이 결정되며 팬들은 자신이 지지하는 가수를 위해 매일 꾸준히 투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며 가수와 팬들 간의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투표 시스템을 통해 자신들의 지지를 더욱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가수의 활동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팬들의 이러한 열성적인 참여는 황영웅이 일 위를 차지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특히 이번 십일월 삼 주차 랭킹에서는 황영웅이 이 위와의 큰 격차를 벌리며 일 위를 차지해 그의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황영웅의 팬카페 파라다이스는 그의 승리를 기념하며 온라인에서 다양한 축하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황영웅의 음악과 그의 무대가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즐거움을 주고 있는지에 대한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진심을 담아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아티스트라는 점을 강조하며 그에 대한 무한한 신뢰와 애정을 표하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팬카페 파라다이스는 단순히 팬들이 모이는 공간을 넘어 팬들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황영웅을 지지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팬카페에서는 황영웅의 생일이나 중요한 기념일에 맞춰 기부 활동을 진행하거나 소외된 이웃을 돕기 위한 봉사활동을 계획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팬들의 자발적인 활동은 황영웅의 이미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의 인기를 더욱 공고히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트롯스타에서의 순위는 단순히 팬덤의 규모를 나타내는 것뿐만 아니라 가수의 대중적 인지도와 팬들과의 소통 능력을 반영하는 지표로도 여겨집니다. 황영웅은 그동안 꾸준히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왔습니다. 그의 에스엔에스 계정에서는 팬들의 댓글에 직접 답변을 달거나 팬들과의 소통을 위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는 등 진정성 있는 소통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의 팬덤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팬들로 하여금 그에게 더 큰 애정을 가지게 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황영웅은 팬들의 생일을 축하하거나 팬들이 보낸 선물에 감사의 메시지를 남기는 등 작은 부분에서도 세심하게 팬들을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트롯스타의 인기 투표에서 삼천만 표 이상을 득표한 가수에게는 다양한 보상이 주어지는데 이는 팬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보상에는 지하철 광고, 버스 광고, 그리고 디지털 광고판에 가수의 얼굴을 띄우는 등의 프로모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광고는 팬들의 적극적인 투표 참여를 이끌어내며 가수의 대중적 인지도를 높이는 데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월 월간 랭킹에서 일에서 삼 위를 차지한 황영웅, 안성훈, 송민준을 비롯해 삼천만 표 이상의 득표를 기록한 김수찬, 진욱, 손태진, 양지은의 지하철 광고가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팬들은 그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길 바라며 그의 얼굴이 담긴 지하철 광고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며 자부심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하철 광고는 팬들에게 단순한 광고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자신들이 사랑하는 가수를 위해 직접 참여하고 그 결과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이러한 광고를 통해 가수가 대중에게 더 널리 알려지길 바라며 동시에 자신들의 지지와 응원이 실제 결과로 나타나는 것을 보며 큰 보람을 느낍니다. 실제로 서울 주요 지하철역에 설치된 황영웅의 광고판 앞에서는 팬들이 인증사진을 찍으며 그의 성공을 축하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팬들의 활동은 황영웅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한편 황영웅의 공식 팬카페 파라다이스는 지난 십육 일 경기도 부천 실내체육관에서 제일 회 당신 편 파라다이스 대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 행사는 팬들이 직접 기획하고 준비한 행사로 황영웅을 향한 팬들의 사랑과 열정을 느낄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이 축제에는 수천 명의 팬들이 참여했으며 다양한 공연과 이벤트가 마련되어 팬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황영웅은 이 자리에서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나아가겠다. 오고 말해 팬들의 큰 환호를 받았습니다. 이 축제에서는 황영웅의 히트곡들이 라이브로 연주되었고 팬들과 함께하는 퀴즈대회, 사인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팬들과의 질의응답 시간에서는 팬들이 궁금해하던 다양한 질문에 황영웅이 직접 답하며 솔직하고 유쾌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한 팬은 황영웅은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우리의 친구 같은 존재라며 그와의 소통이 얼마나 소중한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처럼 황영웅과 팬들 사이의 깊은 유대감은 그의 인기를 뒷받침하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행사에서는 팬들이 준비한 깜짝 영상 편지가 상영되어 감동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팬들이 직접 촬영하고 편집한 이 영상에는 황영웅의 데뷔부터 현재까지의 여정과 그에게 보내는 팬들의 따뜻한 응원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본 황영웅은 눈시울을 붉히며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된다고 말해 현장을 더욱 훈훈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팬들과 가수 간의 깊은 감정적 유대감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로 황영웅이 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황영웅의 음악은 그의 진심이 담겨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그 안에 자신의 이야기를 담아내며 사람들의 마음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때로는 위로가 되고 때로는 힘이 되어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의 곡 중 하나인 내 마음의 별은 어려운 시기를 겪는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곡은 발매 이후 여러 음악 차트에서 상위권을 차지하며 그의 음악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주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황영웅의 곡들은 그가 직접 겪은 경험이나 느낀 감정을 바탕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더 큰 진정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들을 때 단순한 음악 이상의 감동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한 팬은 황영웅의 노래를 들으면 마치 그의 이야기를 직접 듣는 것 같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다 오고 말하며 그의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앞으로도 황영웅은 팬들과 함께 성장하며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단순한 오락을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팬들이 있기에 내가 존재한다는 말을 자주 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무엇보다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진심 어린 태도는 팬들로 하여금 그를 더욱 신뢰하고 사랑하게 만드는 이유가 되고 있으며 그의 인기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다음 행보가 기대되는 가운데 팬들은 그가 앞으로도 꾸준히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이 주는 감동과 위로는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적 여정이 계속되기를 많은 이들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아티스트로 그의 열정과 진심이 담긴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줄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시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